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오늘은 그 밭에서 논으로 만든 현장에 유박퇴비를 뿌리려고 둘이 동생하고 약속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이게 비료 살포기인데요. 이 유박을 주는 과정 중에서 이 유박이 좀 옷, 비, 비에 맞아서 덩어리진 걸 모르고 집어넣어 가지고 나가질 않더라고요. 수리하는 과정 중에 요 팬 안에 지금 팬 안에 유박이 들어가서 돌아가지 않고, 그래서 수작업으로다가 지금 전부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해가지고 지금 다 작업을 했고요. 지금 여기 논에다가 자 보면은 꺼멓게, 이건 좀 또 이제 여기 한 천사백 평 되는 밭인데요. 아, 또 열차가 지나가고 있네요. 자, 천사백 평 되는 밭인데 지금 여기다가 유박 삼십 푸대를 뿌렸습니다. 뿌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데, 아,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삽으로 대충 퍼서 던져. 여기 지금 하다가 떨어진 장면인데, 떨어졌는데 그냥 내두자 그랬더니 동생이, 아이, 그러려면은 그 삼십 푸대 그냥 논 가운데서 집어넣고 한 번에 놓고 말지 왜 여기다 이렇게 펴느냐 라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 펴고 있습니다. 펴고, 동생은 좀 성격이 꼼꼼한 타입이고요. 저하고는 좀 틀리고 전 좀 대충 하는 타입입니다. 지금 여기 작업을 다 했고, 이제 요거하고 좀 마지막 한 푸대 남았습니다. 한 푸대 남았는데, 사실은 뭐 저는 저렇게 한다면 저렇게 깔끔하게 안 할 것 같은데, 동생은 또 성격이 저래가지고 다 저렇게 뿌리고 있습니다. 일일이 뿌리고 있는데, 뭐 사람들 개성은 존중해 줘야 되는 거니까 또 저마다의 삶의 방식이 있고, 저 같으면 대충 발로다가 쓱쓱 문대고 말 텐데, 뭐 이런 거는 저희 어머님도 그렇고 동생도 아주 싫어합니다. 싫어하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대충 하고, 자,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는 유박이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여기에 논에 지금 현재 이십 킬로그램 유박을 저거 뿌렸습니다. 삼십 개, 그러니까 육백 킬로그램가 들어간 거죠. 자, 지금 요거 이제는 마저 삽으로다가 떠가지고 대충 이제 마지막으로 다 해서 여기 지금 까맣게 깔려져 있는데 휙휙 뿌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고 지금 경기도에 오늘서부터 육 일까지 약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그러한 그 비가 예보돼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제는 저희 이 퇴비를 다 뿌리고 물꼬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물꼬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갈 예정인데, 이제 저 기계만 고장이 나지 않았으면, 기계만 고장이 좀 작업이 빨리 끝났을 텐데, 또 뭐 이 작년에 <laughs> 미련이 남아도 다시 또 수작업을 하게 됐네요. 수작업을 하게 됐고, 이제 지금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하고, 동생은 저하고 다르게 좀 성격이 뭐랄까 좀 고지고대로 하는 성격이라 그 좀 날씬하고 틀린 스타일입니다. 틀린 스타일이고, 자, 이제 요거 하고 물고 마가지 마감하는 작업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올해서부터는 논으로 달 텐데, 그 작년에 지나가던 분이 그러시더라고. 작년에 참깨가 그렇게 잘 됐는데 왜 올해는 참깨 농사 안 짓느냐고. 그러니까 그분이 잘 된 것만 보고 수확하는 장면은 못 보신 것 같아요. 못 보셔가지고 좀 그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대강 지금 그냥 쉽게 뿌려 이제 거의 다 뿌렸으니까, 자, 이제 요거 한 푸대 뿌리면은 오늘 작업 끝나는 거, 아, 작업 끝나는 게 아니네요. 이제 또 여기 이제 동생 논이고 제 논으로 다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지금 아유 삽을 하다가 안 되니까 손으로 다 뿌리는 것 같습니다. 저게 빠르고 좋아요, 의외로. 어, 계속 작업을 작업 중입니다. 이제 그냥 뿌리는 건 아니고 농부들이 뿌릴 때는 풍년을 기원하는 더 뿌리겠죠. 그렇지만 뭐 이렇게 한다 해서 이 농사라고 하는 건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 어려운 거기 때문에 하늘이 도와줘야죠. 하늘이 도와줘야지 하는데, 저기 지금 웃어 보이는데 저 정도면 십 킬로그램 될 텐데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저렇게 뿌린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데 그래도 깍 말랐어도 힘은 있네요. 힘은 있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같이 뿌리다 보니까 안고 한 팔로 다 들고 다니고 뿌리니까 굉장히 힘이 들더라고. 힘이 드는데 아무튼간 뭐 <laughs> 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작년에 이 밭농사 계속 질 거 아니라는 생각하니까 기분은 좋은 편입니다. 기분은 좋은 편이고, 이제는 거의 이제 마지막 지금 가장자리 쪽으로 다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가장자리가 특이하게 논에서 몇 년 농사를 지다 보니까 가장자리에 소출이 가장 많더라고요. 가운데보단 가장자리가 많은데 왜 그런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혹시 새가 왔을 경우에도 또 가장자리를 잘 가장 많이 먹기 때문에 신경 써야 되는데, 여기는 산이 있어 가지고 올해 또 새가 많이 많은 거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자, 여기는 작년에 저희가 참깨를 심었던 그러한 밭인데 그 망한 여파 때문에 <laughs> 올해 이제 논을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동생은 제발 참깨밭 이야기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지난해 악몽이 떠오른다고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뭐 초상권 있는 것도 아니고 네가 안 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좋은 얘기를 내가 안 할 것 같으냐 라고 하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이렇게 보-, 바깥에서 보면 모르는데 들어오면 굉장히 넓어요. 지금도 올해 또 일하다 보니까 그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벌써 지금 시간이 몇 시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침 새벽 다섯 시 좀 넘어서 와서 돌아다니면서 기계 고장 나고 일 못하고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뿌려지고 있어요. 거의 다 뿌려지고 있고, 지금 이제 이 밭에 풍년을 기원하면서 이제 동생이 마지막으로 다 물꼬 작업을 하는 장면 보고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지금 계속 뿌리고 있고요. 어, 저 같으면 이제 저 정도 하면 한 번에 쏟아 불 텐데 동생은 계속 그래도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네요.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면서 그 하고 있는데, 자, 이제 물꼬 작업하고 갑시다. 또, 아, 이제 여기가 논을 만들고 나서 논을 만들면서 만들어 놓은 그 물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높게 해서 바깥으로 나가게 돼 있는데, 일단은 내일 비가 많이 온다니까 물을 저 물을 푸지 않고 받아둘 생각으로다 여기 지금 이 캐비 봉투로다가 일단 가려서 여기는 막아 놓을 생각입니다. 어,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그 위에다가 턱 얹고, 예. 양, 양, 저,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중간에 한쪽으로 더 빼고 겹쳐가지고, 어. 아니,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좀 겹, 옆에 넓게 겹쳐봐. 넓게, 넓게. 자, 지금, 아, 그럼 다시, 다시 그렇게 하지 말고 요거를, 자, 요렇게. 어. 이제 마지막 여기서 이제 하고 저희는 이제 지-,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밥을 먹고 움직여야 되고, 지금 어. 이제 바깥에 이렇게 성으로 말한다면 외성처럼 이렇게 해놨죠. 이렇게 해놓고 저 흙으로 완전히 덮어. 나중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전부 다 작업을 끝냈습니다. 아, 여기 이제는 몇천 년 만에 처음으로다가 논 작물이 심기는 그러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